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개성을 담는 거리의 예술가 빌 커닝햄에 대해 들려드릴게요. 글 데보라 블루멘탈, 그림 마샤 디언스, 출판사 우리 동네 책공장. 빌 커닝햄은 항상 카메라를 목에 건 채 옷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뉴욕 거리를 돌아다녔어요. 패션 속에 담긴 대담한 개성과 자유를 찍기 위해 자신의 열정과 재능을 다 바쳤지요. 자신보다 사람들의 패션이 주목받길 원하는 빌 커닝햄을 우리 만나러 가보죠. 빌 커닝햄, 개성을 담는 거리의 예술가. 개성을 담는 거리의 예술가 빌 커닝햄. 빌 커닝햄은 아침 일찍부터 어둠이 내릴 때까지 자전거를 타고 뉴욕 시내 곳곳을 누볐어요. 파란색 재킷에 황갈색 바지, 검은색 스니커즈를 신고 카메라를 목에 건 빌 커닝햄의 눈은 항상 반짝였어요. 아름다움을 찾는 사람의 눈에는 아름다움이 보입니다. 빌 커닝햄은 패션쇼 관객들에게서도 아름다움을 찾아냈어요. 빌 커닝햄은 거리를 누비며 드레스에서 순수함을, 주름치마의 나풀거림에서 즐거움을, 재즈 연주자들의 옷에서 재즈의 아름다움을 발견했어요. 체크무늬의 옷, 보라색이 살짝 섞인 회색 옷에서도 아름다움을 찾았어요. 코트나 스웨터를 입고 보석 리드줄로 한껏 멋부린 강아지도 빌에게는 아름답게 보였죠. 사실 내 눈에는 사람보다 그 사람이 입은 옷이 보입니다. 빌 커닝햄은 다양한 사람들이 입은 다양한 옷을 찍고 또 찍었어요. 그가 찍은 많은 사진은 뉴욕 타임스에도 실리기도 했어요. 사진은 곧 그의 말이었고 패션은 곧 그의 언어였어요. 패션은 반복되는 일상을 버티게 해주죠. 빌에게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상관없었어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만의 개성이었어요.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개성이 있어요. 다만 그것을 표현할 용기가 없을 뿐이죠.
빌은 옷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패션은 수다쟁이처럼 사람들의 비밀을 말해주거든요. 모자 디자이너였던 빌은 모자를 만드는 대신 패션에 대한 글을 쓰고 사진 찍는 법을 공부했어요. 빌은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보다 유행을 만드는 사람들을 찍었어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고 웃든 말든 전혀 신경 쓰지 않거든요. 레오파드 무늬로 표범처럼 꾸민 사람, 고양이 장식이 달린 멋진 모자를 쓴 사람, 물방울 무늬와 얼룩 무늬 옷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이 빌의 카메라에 담겼어요. 패션은 자신에게 솔직해요. 그래서 패션은 자유를 뜻하기도 하죠. 빌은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 화려한 파티에 참석하기도 하고 파리 패션쇼에도 바쁘게 다녔어요. 때로는 거리에 무작정 서 있기도 했지요. 뉴욕에서 빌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맨해튼 오 번가와 오십칠 번가 모퉁이였어요. 내가 눈에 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금빛의 은행나무가 한창인 가을, 빌은 센트럴파크에서 환상의 조화를 이룬 노란색 핸드백과 검정 줄무늬의 스카프를 찍었어요. 비오는 날엔 값비싼 구두를 신고 물 웅덩이를 피하느라 춤추듯 폴짝폴짝 뛰는 사람들을 찍기도 했죠. 빌은 보석을 다루듯 자신이 찍은 한 장 한 장의 사진을 꼼꼼히 살폈어요. 저는 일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종일 재미있게 지낼 뿐이죠. 빌은 눈과 바람, 빙판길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전거를 타고 뉴욕 시내를 다녔어요. 때로는 자전거를 도둑맞기도 했고 차와 부딪혀 망가지기도 했어요. 그렇게 바꾼 자전거만 서른 대 정도였죠. 패션을 뺀 빌 커닝햄에게는 작은 아파트 한 채가 전부였어요. 주방도 없었고 텔레비전도 없었어요. 빌은 좁은 침대에서 잠을 잤어요. 집안에는 오직 셀 수 없이 많은 사진이 담긴 수십 개의 서랍장만 가득할 뿐이었어요.
사람들은 빌을 만날 때마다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빌은 그저 웃기만 했어요. 빌은 자신에게 특별하게 보이는 사람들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찍는 걸 좋아했거든요. 모든 사람이 빌을 존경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빌은 자신의 신념을 잃지 않았거든요. 이천오 년 프랑스 정부는 빌 커닝햄에게 최고의 영예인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수여했어요. 뉴욕의 거리와 백화점은 빌의 작품들로 화려하게 꾸며졌어요. 하지만 빌은 자신이 주목받는 것이 불편했어요. 사람들의 관심이 자신보다 다른 이들에게 집중되기를 바랐지요. 여든일곱 살의 빌 커닝햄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즐겁게 일했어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 많은 사람이 눈물을 흘리며 빌의 죽음을 슬퍼했어요. 사람들은 빌을 거리 패션 사진의 창시자라고 했어요. 빌보다 뛰어난 사람은 앞으로 없을 거라고도 했어요. 뉴욕타임즈의 경영자였던 아서 슐츠버거 주니어는 말했어요. 우리는 전설을 잃었고 나는 친구를 잃어 마음이 아픕니다. 빌 커닝햄은 떠났지만 그는 우리에게 선물을 남겼어요. 빌이 평생에 걸쳐 찍은 찬란한 패션 사진들은 인생이라 불리는 무대에서 옷을 입을 때마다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지요. 개성을 담는 거리의 예술가 빌 커닝햄에 대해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작가의 말이네요. 데보라 블루멘탈, 빌 커닝햄, 윌리엄 존 커닝햄 주니어 천구백이십구 년 삼월 십삼일 보스턴에서 태어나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 뉴욕에서 사망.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유명해지지 않으려고 할수록 점점 더 유명해졌죠. 빌은 뉴욕타임즈에 실리기 위해 세련된 사람들과 눈에 띄는 옷을 입은 사람들의 사진을 찍었어요. 만일 빌 커닝햄이 당신의 사진을 찍고 싶어 한다면 그것은 곧 당신이 멋있었다는 증거예요. 빌 커닝햄은 사십여 년 가까이 자전거를 타고 붐비는 뉴욕 시내의 골목과 화려한 파티를 누비며 자신처럼 패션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사람들을 찾아다녔어요. 깃털, 가죽, 털, 퍼프, 숄, 카울 등으로 한껏 멋을 낸 사람들과 그들의 개성이 돋보이는 패션 사진이 매일 신문에 실렸지만 사람들은 결국 빌만 기억했지요.
하지만 정작 빌은 그런 일에는 관심도 없었어요. 빌은 하버드 대학에 입학했지만 두 달 만에 그만두고는 여성복을 만드는 가게에서 일하다가 모자 디자이너가 되었어요. 그 후부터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입은 사람들을 사진에 담기 시작했죠. 나이 든 사람이든 젊은 사람이든 부자든 가난하든 남자든 여자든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심지어 강아지든 오리든 구렁이든 원숭이 특별한 모습을 하고 있다면 무엇이든 사진을 찍었어요. 빌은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때도 많았어요. 한 번은 퍼코트에 비니와 선글라스를 쓴 매력적인 여성의 사진을 찍었는데 나중에야 그녀가 유명한 여배우 중 한 명인 그레타 가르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어요. 나는 빌을 만난 적이 두 번 있었어요. 한 번은 링컨 센터에 콘서트를 보러 갔었는데 그가 나와 남편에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는 순간 저 멀리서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바람에 우리는 헤어졌어요. 두 번째는 뉴욕 역사협회에서 남편이 쓴 책 스토크 클럽의 출판 기념의 날이었어요. 그날 드레스 코드가 천구백이십 년에서 삼십 년대 미국 주류 금지령 시대 의상이었는데 옛날 갱스터와 댄서처럼 차려입은 사람들 사진을 찍으며 행복해했던 빌의 모습이 떠오르네요. 혹시 여러분들도 하루 종일 즐겁게 몰두할 수 있는 일들이 있나요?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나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 여러분이 계속해서 꿈을 찾고 싶은 일, 그것을 한번 찾아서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미래 여러분들의 진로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성을 담는 거리의 예술가 빌 커닝햄에 대해 들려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